예, 몰개인 자구들입니다. 엄마 떠난 자리에 이렇게 두 아이가 낳았는데요. 어쩜 이렇게 금이 잘 났을까요, 여러분? 자구는 절대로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예쁜 아이들이 하나만 놔도 저희들은 만족을 하죠. 만족이 아니라 감사하죠. 근데 요 두 아이는 너무나 완벽한 금이 잘 났어요. 그리고 요 밑에는 또 뭔가 살살 나오려고 하는데요. 오늘 아침 일찍 눈이 살짝 날리다가 지금은 또 이제 걷혔어요. 아유, 달님이 뭐 애간장 타요, 여러분. 날씨가 이러면. 그래서 오늘부터는 여러분 명절 끝날 때까지는 택배를 안 보낼게요. 왜냐하면 명절 택배 뭐 폭탄 아니면 뭐 난리 나죠, 전국이. 그죠? 그래서 하루라도 지연되면 아이들이 혹시나 좀 잘못될까봐 명절 끝나고 조용할 때 택배량이 줄었을 때 그때 안전하게 보내드리고요. 어제 보냈는 아이들은 오늘 도착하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벌써 받으셨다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혹시나 또 받으시고 아이들이 이상이 있으면 바로 연락 주시고요. 어제 이제 우체국을 갔는데 지연된다고 하는 아이들은 다시 데리고 왔어요. 하루라도 지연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바깥에서 그 추운 온도에서 아이들이 노출되어 있다는 게 뭐 냉해를 입지 않아도 가뜩이나 애들이 몸살을 하는데, 그죠? 너무 춥잖아요, 그죠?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밭에 꼭꼭 심어서 잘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명절 끝나면 다음 주 좀 안정화가 되면 제가 택배 보내겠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달님이 마지막까지 보내고 나고도 책임을 지는 그 마음으로 이 아이들을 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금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 몰개인이랍니다. 1번 아이입니다. 마리아 금, 경산 마리아라고도 하죠. 복륜이고요. 속잎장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랫잎장에도 복륜으로 들어있고요. 측면 사진 보여드립니다. 가격은 60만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7cm에서 7.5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61번 되겠습니다. 2번 마리아 금. 속잎장이 조금 금이 강한 아이가 있어요. 가격은 50만원이고요.
사이즈는 7cm, 62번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3번 축복입니다. 구정이 다가오는데요. 여러분 가정과 하시는 일에 축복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금빛 물결 보세요. 여러분 가격은 50만원 되겠습니다. 축복이 행복이 여전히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5cm에서 5.5 사이즈 되겠습니다. 4번이에요. 축복 마리아 45만원. 축복이하고 행복이하고 어떻게 다른가요? 하면 붉은 빛 강해요. 입장 전체 아직 애기여서 요 정도는 덜한 거예요. 크면요 여러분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붉은 기운이 정말 강한 아이예요. 4cm에서 4.5, 45만원 64번 축복이 여러분 가정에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행복의 기준은 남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결정하죠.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돈이 부족해도 또 직업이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마음만 편하면 최고의 행복이죠. 65번입니다. 행복마리아 가격 50만원, 4에서 4.5cm 되겠습니다. 복륜으로 금이 보이죠. 은은한 색깔을 띠는 게 축복하고는 비슷한데 커가면서 완전히 달라지죠. 두 아이는 전혀 다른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행복이에요. 붉은 빛이 도는 게 아니라 녹이 약간 은은해요. 그죠? 도감하고도 비슷하고 설백하고도 비슷하고 그래요. 하지만 행복은 완전히 다른 아이랍니다. 행복이 옆에서 이렇게 크게 대품으로 있으면 왠지 좋은 일만 일어날 것 같아요. 아이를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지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아이 보여드립니다. 마리아라고도 하고요. 블루진이라고도 하고요. 60만원입니다. 금이 다른 일반 마리아하고는 완전히 틀린 아이죠. 측면에서 보면 아이의 매력이 더합니다. 가격 60만원이고요. 통통하니 또 동글동글 한엽성도 보이고 있습니다. 8cm 되는 아이 가격은 60만원, 66번이에요. 7번입니다. 블루진 금 80만원인데요. 앞에 아이보다는 훨씬 더 금이 은은하게 전체 입장 다 감싸고 있습니다. 사이즈 틀리고 금도 틀리고 측면에서 보여드리고요. 항공사진 전체 아이 모습 보여드리고요. 가격 80만원, 사이즈는 12cm. 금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67번 아이 가격은 80만원 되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축복도 전체 잎장에 불구스름하게 핑크빛이 도는 성질이지만 이 아이는 더욱 도드라집니다. 옆에 아이 살짝 보여드릴게요. 완전 복륜. 이 아이 핑크 마리아 복륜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속잎장에서는 복륜으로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90만원. 68번 사이즈 한 5cm 돼요. 100% 활착은 못했어요, 여러분. 크면 크면 붉은빛 같진 않아요. 약간 핑크빛 아이가 매력적인 아이죠. 68번 핑크 마리아 90만원 되겠습니다. 번입니다. 레오파드 금 10만원이에요. 흰빛 금이 속잎장 중간, 그리고 또 아랫잎장에도 이렇게 살짝 살짝 잎장이 두께 넓이 너무나 반듯합니다. 레오파드 금 가격은 10만원, 크기는 7.5cm. 69번 아이 되겠습니다. 레오파드 금 8만원이에요. 사이즈가 조금 작을 뿐이지 금은 속잎장에서 예쁘고 나오고 있습니다. 레오파드도 후발성이 있는 것 같고요. 제가 보니까 무엇보다도 빨주노초 파남보 다 있어요. 여러분 화려한 레오파드 보면 그냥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다채롭게 금이 화려하게 나오는 레오파드 하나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크기는 5.5cm 정도 됩니다. 8만원이고요. 1번입니다. 제이드 스타 8만원. 잎장 금을 보세요, 여러분. 튼튼하죠? 제이드 스타 같은 제이드 스타라고 모두가 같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유독 이 돌기와 이 흰 빛이 강해야 되죠. 가격은 8만원이고요. 주변에 공사하는 곳이 정말 많아요. 시골은 특히 겨울에는 하우스를 짓는다고 공사가 많습니다. 여러분 잡음이 나도 이해해 주세요. 5.5 정도 사이즈 71번 8만원 되겠습니다. 2번 제이드 스타 8만원이에요. 항공사진으로 속잎장까지 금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5cm 되고요. 72번 제이드 스타 금 8만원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제이드 스타 8만원이에요.
측면 사진, 중간, 속립장 모두 보고 계십니다. 사이즈는 앞에 아이들과 비슷해요. 5cm 되는 아이 73번 가격 8만원 제이드 스타입니다. 번이에요. 엘콘인데요. 금이 고르지 못해요, 여러분. 밑에 아래층 보시고요. 아래층 보시고요. 가격은 7만원이고요. 사이즈는 6.5cm 됩니다. 74번 이 아이는 엘콘 되겠습니다. 15번 창금이에요. 복륜으로 나오다가 밑으로는 약간 이렇게 금이 있긴 있어요, 여러분. 살짝 살짝 위로 속립장 나오는 아이는 완벽하게 복륜이 나오고요. 위로 가면 금 부분이 강하나 녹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체 아이 얼굴 보여드리고요. 가격 40만원. 75번 사이즈는 9cm 나오네요. 창금 되겠습니다. 10번 호피 마리아 모주 대품이랍니다, 여러분. 빗금 친 듯이 나오는 호랑이 마리아예요. 측면에서 봐야지 여러분은 그 금의 특징을 더 느끼실 수 있어요. 전체로 보면 금이 다 들어 있습니다. 특히 요 속립장에서 나오는 금을 다시 한번 유심히 봐주시고요. 아이 얼굴 전체 들어갑니다. 가격은 80만원이고요. 꽃대가 나올 쯤 되면 자연자구가 나올 때가 되어 갑니다. 적심하면 더 좋고 모주로 키우셔도 되고요. 14cm 호피입니다. 80만원 되고요. 7번도 엘콘인데요. 작지만 속립장에서 나오는 거 보면 너무나 뚜렷하게 금과 녹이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엘콘 사이즈는 한 4.5에서 5cm 나오네요. 13만원 되겠습니다. 8번이에요. 엘콘 복륜금 30만원이에요. 여러분 항공에서 아이 전체 입장의 금이 다 보이실 겁니다. 속립장에서도 환엽이에요. 거의 뭐 통통하니. 요 입장 좀 보세요. 두께 그죠? 반듯하게 녹이 가운데 정확하게 있고요.
8cm 되는 아이 30만원. 엘콘 쌩을 되겠습니다. 2번이에요. 엘콘 철화죠, 여러분. 옆으로 옆으로 갑니다. 계속. 너무 예쁘죠. 이렇게 제가 돌고 있어요. 지금 한 바퀴를. 아이의 다양한 모습을, 예쁜 모습을 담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촬영을 자세하게 하고 있어요. 엘콘 철화 가격은 28만원, 사이즈는 7.5에서 8cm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인사드리는 아이는 이 아이가 되겠습니다. 엘콘 쌩을. 아이고, 여기가 조금 녹이 더 있네, 그죠? 또 욕 부분도 그렇고, 속립장에서는 가운데 정확하게 일직선으로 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엘콘 쌩을 80번, 가격은 30만원이에요. 가까이 갑니다. 정확하죠, 그죠? 선명해요. 이렇게 선명한 경우도 있고요. 녹이 세력이 강해지면 옆으로 삐죽삐죽 침범을 하기도 하고요. 다시 제 색깔 흰색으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한번 정해진 게 영원히 가지 않아요. 금은. 그래서 농사가 어렵습니다. 7cm에서 7.5cm 엘콘 쌩을 30만원 되겠습니다. 80번 되고요. 잎장이 이렇게 몇 개 안 남아있는 곳에서도 생명은 또 나옵니다. 그죠? 요 눈, 너무 눈을 자세히 보이지 않으면 보이지 않은 듯한, 이렇게 정말 아이들은 끝까지 끝까지 생명이 유지하는 한 자구가 번식이 하는 거 보면 너무나 신기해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그 자구가 금이 있든 금이 강하든 또 녹이 많아서 무지가 되든 생명은 신비롭고 소중한 거기 때문에 끝까지 이 생명이 닿을 때까지는 농장에서는 포기하지 않고 번식을 진행하고 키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다육은 여러분 고가예요. 정말 뭐 5만원짜리도 고가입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신중하게 구입하실 때는 또 정확한 종자인지 또 저 금이 저 가격에 합당한 금인지 자세하게 보는 안목을 키우시고요. 그리고 또 그 키우는 과정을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뭐 무지를 시작하셔도 되고요. 금이 아주 약간 있는 저렴한 아이들로 한번 집에서든 키핑장에서든 아니면 금하우스든 한번 도전해 보세요.
달님이도 무지로 처음 시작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니깐요. 근데 그 아이 적심하고 또 그러다가 용기가 생겨서 금으로 시작하고 지금은 금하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밤마다 잠을 안 자고 흙과 그리고 아이들과 보내는 그 시간이 체력적으로는 조금 피곤해도 전혀 힘들지가 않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사람은 결국에는 흙과 식물과 물과 같이 있는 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이 행복을 여러분도 같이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항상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달님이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